여러분 혹시 레이건 대통령을 기억하시나요? 그는 퇴임 후인 천구백구십사 년에 파킨슨병 진단 사실을 공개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파킨슨병에 대한 관심을 크게 높였습니다. 파킨슨병은 뇌 속의 도파민 신경세포가 점차 손상되어 움직임이 느려지고 떨림과 근육 경직이 나타나는 신경퇴행성 질환입니다. 대부분 육십 세 이상에서 발생하며 삶의 질에 큰 영향을 줍니다. 그런데 파킨슨병을 늦추는 분자가 있습니다. 그것은 일산화질소 엔오입니다. 엔오는 우리 몸속에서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신경신호 전달을 돕는 중요한 분자입니다. 최근 연구에 따르면 엔오는 파킨슨병에서 손상된 신경세포의 보호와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엔오는 신경세포 간 시냅스 신호 조절과 뇌혈류 개선을 통해 도파민 신경의 기능을 지원합니다. 즉, 엔오가 충분하면 신경세포 손상을 늦추고 파킨슨병 진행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물론 엔오만으로 파킨슨병을 완전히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엔오를 늘리면 파킨슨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파킨슨병을 예방의 열쇠 엔오는 어떻게 늘릴까요? 유산소 운동, 비트, 시금치 같은 채소는 일산화질소 생성을 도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일산화질소 생성이 줄어듭니다. 만약 일산화질소를 물처럼 간편하게 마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 해답을 NO -World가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